지기는 비경의 원혈인데 중요한 것은 한의학에서 비는 췌장하고 비장을 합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는 주경맥이 좌측으로 가기 때문에 왼쪽하고 오른쪽에 있는데 똑같이 눌러봐도 심한 사람은 이제 양쪽 다 아플 수 있지만은 심하지 않은 사람은 한쪽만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기자리를 이제 취혈부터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복사뼈 있는데 여기하고, 자, 두 번째가 여기를 쭉 밀고 올라가면은 여기 꺾어지는데 여기가 기준점입니다. 예, 여기가 음능천이에요. 여기도 아파요. 자, 여기도 아픈데, 자, 지기자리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에서 복사뼈, 내과첨에서 여기 음능천까지가 이게 13등분, 13촌인데 여기 절반을 나누면요. 봐보세요. 여기하고 여기 절반을 나누면은 이게 6.5촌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절반 나눠 가지고 약간만 이쪽으로 가면은 이게 여기에서 3촌이니까 여기가 맞습니다. 이게 지기혈자리는 여기예요. 지금 잘못한 거예요. 잡은 것이. 여기가 맞아요. 여기에서 절반에서 약간만 위로 올라가면은. 그러면 네. 자, 여기는 누를 때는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 약간 뼈 쪽으로 이렇게 눌러보면은 살짝만 눌러도 무척 아파요. 본인이 혼자 하는 방법은 또 쉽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요. 이쪽 손 좀 줘보세요. 내 손가락 여기 음능천 잡고 이렇게 끝나는데 이렇게 잡아도 돼요. 중요한 건 동심천이기 때문에 내 손 대면 안 돼요. 왜? 나하고 체형이 다르니까. 일부 사람들이 어떤 게 있냐면 잘해준다고 내 거 손 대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건 아니에요. 반드시 본인 손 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은 여기만 잡아놓고, 예, 이렇게 딱 잡고, 예, 끝나는데 여기 뼈 아래 여기를 잡으면 됩니다. 기가 막히게 여기 지금 아파요. 지금 제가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반대쪽도 똑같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운동하는 걸로 하죠. 올려보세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입술이 안 좋다고 그러는데 여기 운동요법 하고 내일 아침 가면은 입술이 정말 나 개운해져서 할 정도로 편해집니다.
아, 많이 좋아졌어요. 틀어졌어도 이 줄기를 갖기 때문에 좋아진 게 너무 아프니까 못하죠.
효과가 있어요. 예. 이제 학습을 많이 했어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쭉 이 비경맥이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약간 내려가거나 올라가도 효과는 있어요. 근데 제대로 잡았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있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쭉 밀고 올라가면은 여기 뼈가 이렇게 딱 휘어지는데 여기가 음능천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해볼게요. 네, 먼저 여기하고 여기하고 절반 딱 잡고요. 여기는 저쪽보다 좀 더 잘 잡았네. 그래도 자, 여기 약간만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 절반에서, 예, 약간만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가 Jigihyeol 자리예요. 예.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도 여기 뼈 아래에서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약간만 이렇게 누르면은 엄청 아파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쪽만 아픈 게 아니라 이쪽도 많이 아파요. 지금 막, 예, 많이 아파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손 한번 줘보세요. 혼자 편하게 잡는 것은 음능선 잡고, 예, 이렇게 위에서 여기 끝나는데 여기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자, 혈자리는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자, 지기혈자리는 좋은 게 초기 당뇨병 환자 여기 진단도 하고 초기 당뇨는 여기만 해줘도 바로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동요법 하는 것은요, 양쪽 여기를 이렇게 잡고, 자, 발목으로 운동하겠습니다. 젖히세요. 예. 하나, 둘, 셋 쭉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하나, 둘, 셋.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 더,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바로 하시고. 이제 저거를.